안녕하세요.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저는 이제 좀 바쁜 게 좀 마무리돼가지고 이제 좀 정신 차렸어요. 근데 그동안 또 이제 그 계좌 수익률도 좀 쉽지 않았어가지고 좀 어려운 시기를 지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공유를 드려볼게요. 그 어려움의 가장 핵심이었던 것이 이제 프레이토스가 계속해서 이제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유동성이 부족한 주식이다 보니까 몇 명이 이제 팔고 그런 게 이제 이어지다 보니까 좀 이제 패닉 셀 같이 이제 낮아진 주가가 계속해서 이제 파는 거를 불러내는 그런 이제 연쇄적인 효과가 일어난 것 같은데, 그래서 한번 아무래도 이렇게 이제 유동성이 부족하고 그 다음에 그 일부 사람들의 사고 파는 의사결정에 따라서 이제 주가가 크게 움직이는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더 큰 이제 확신과 그만큼의 이제 공부가 필요하다라는 거를 절감했던 것 같고, 가장 높았을 때 4.2달러 정도 수준에서 이제 저점을 보니까 2달러까지 내려갔더라고요. 그래서 반토막도 넘게 이제 주가가 내려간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재 가치는 변하지 않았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그다음에 좀 이제 굳건한 마음을 가지고 이제 투자를 하자라는 그런 취지에서 한번 내재 가치가 어느 정도 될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제 생각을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저는 이제 목표가 내지는 내재 가치를 좀 실제 어떤 숫자로 산정을 안 하려고 하는 편이에요. 왜냐하면은 그렇게 이제 산정을 해놓고 나면은 그 주가에 도달했을 때 또 그럼 이제 팔아야 되냐에 대한 그런 의사결정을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성장해 나가는 기업들에 투자한다라는 관점에서 보게 되면은 다소 높은 멀티플도 결국에는 이제 성장으로 커버가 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가져가자 라는 게 제 생각이고 LTO의 투자관의 근저에 그 기반을 마련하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 좀 확신을 가지고 이 정도는 달성할 수 있는 그런 수익률이다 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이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이제 근거를 마련하기 위해서 한번 틀릴 가능성이 높지만 한번 산정해 봤으니까 좀 참고해 주시고 여기에 대해서도 많은 비판의 의견, 그 다음에 피드백 주시면은 거기에 따라서 좀 수정해보고 더 나은 추정치를 제공드릴 수 있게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역진귀납이라는 개념을 제가 한번 <clears throat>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 경제학이 결국에는 이제 인간 선택을 공부하는 학문이잖아요. 그래서 주어진 조건하에 경제 주체들이 어떤 선택을 할지 공부하는 세부 과목이 게임 이론이고, 주어진 게임의 룰 속에서 주체들의 선택을 사전에 예측하는 것이 게임 이론의 주된 그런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선택 가능성에 따라서 주체들의 효용을 나열한 게 게임 트리라고 하는 그런 도구이고, 각 마디별로 이제 각 이제 의사결정 주체들이 자기 효용을 가장 크게 하는 선택을 한다고 할 때 게임 트리의 가장 마지막 마디부터 최선을 다한 선택의 결과를 예측해가지고 순차적으로 각 플레이어가 선택할 대안들을 찾아나가서 결국 합리적 선택의 결과 나타날 가능성이 가장 높은 결과를 예측하는 방법을 역진귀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 하는 방법을 좀 설명드리자면은, 이제 이게 플레이어 1의 효용, 2의 효용을 이렇게 이제 순차적으로 나타낸 그런 표기 방법이에요. 그래서 플레이어 2는 이제 여기 보면 high low의 전략을 가지고 있고, high를 선택하면은 3, 5, 그 다음에 low를 선택하면은 7, 3의 각각의 효용을 시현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high low를 선택하면은 각각 14, 6, 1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봤을 때 플레이어, 그러니까 이 그 게임 트리의 마지막에서 보게 되면은 플레이어 2 같은 경우에는 high를 선택하면은 5, 그 다음에 low를 선택하면 3이기 때문에 결국 여기에 도달한 플레이어 2는 high를 선택하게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도달한 플레이어 2 같은 경우에는 high를 선택하면은 14, 4를 얻게 되죠. 그 다음에 low 같은 경우에는 1을 얻게 되니까 high를 선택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쪽을 선택하든지 플레이어 2는 high를 선택하는 게 합리적인 선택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플레이어 1 같은 경우에는 여기 끝에서부터 생각했을 때 각각 플레이어 2는 high, 그 다음에 여기서도 high를 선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플레이어 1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는 3,5, 그 다음에 여기서는 10,4를 얻게 되니까 이 low를 선택했을 때 더 높은 효용을 얻게 된다는 걸 알게 되고, 그래서 플레이어 1은 low를 선택하고 플레이어 2는 high를 선택하게 된다. 그래서 최종 결과는 10,4가 된다. 그래서 플레이어 1은 10, 그 다음에 플레이어 2는 4의 효용을 얻게 된다. 라는 게 이제 역진귀납에 의한 합리적인 그런 게임의 결과 예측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런 게임 트리 구조가 정해져 있다면은 10,4가 가장 나타날 가능성 높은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치 투자자, 장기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 역진귀납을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현재 주어진 정보를 최선으로 종합해서 어떤 기업의 최종 모습이 어떨지를 그리고 희망하는 모습이 나타나게 될 가능성이 충분히 높은지를 평가해보는 것이 가치 투자자에게 가장 핵심적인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프레이토스가 최종적으로 도달하게 될 기업 모습을 감안하면은 지금 주가의 움직임에 연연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왜냐면은 여기 중간에 어떤 그런 결과가 나타나는지는 상관없이 결국에는 끝이 가장 중요하게 되니까요. 그래서 끝을 보고 플레이어 1도 자기 행동을 결정하게 되고, 그 다음에 플레이어 2도 끝을 보고 자기 행동을 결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번 최근에 이제 반도체 산업이 이제 굉장히 좀 각광을 받고 있잖아요. 그런 데 대해서 제 생각을 한번 공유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렇게 이제 반도체 산업이 굉장히 주가가 많이 올라가고 거기에 따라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정말 좋은 그런 반도체 전망이 굉장히 좋다, 투자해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상황에서 저 혼자서 이제 좀 반도체 산업에 대해서 좋지 않다라는 전망을 얘기하기가 굉장히 좀 망설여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 시장의 모습을 보자면 우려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저는 반도체 투자가 현재 시점에서는 상당히 위험하다고 생각하고, 특히나 지금처럼 주가가 많이 올라간 상황에서는 마이크론 내부자가 대량으로 주식을 매수했다든지 아니면 일론 머스크가 마지막 병목은 반도체라고 했다든지 하는 발언만을 믿고 투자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게임이 충분히 오래 지속되었을 때 가장 강한 플레이어들의 경제 주체들이 합리적으로 행동한 결과는 무엇인가, 이걸 바탕으로 최종 모습을 예측하고 거기에 따라서 이제 투자하는 것이 바람직한지를 평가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중국은 계속해서 반도체 장비를 국산화하고 있고 그 마지막 퍼즐인 EUV 노광 장비조차도 시장 예상에 훨씬 앞서서 상용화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중국의 기술 진척 속도는 예상보다 빠른 것으로 전해졌고, 그 다음에 4세대 HBM 개발을 완료해서 내년 본격 양산에 돌입한다라는 계획을 가지고 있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작년 기사거든요. 그러니까 26년에는 4세대 HBM 개발 완료해서 양산에 돌입한다. 물론 이제 수율은 어떨지 모르겠죠. 하지만 이제 중국은 비시장적 경쟁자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수율이 낮다고 하더라도 계속해서 생산을 이어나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본다면은 그 기술 격차에도 불구하고 좀 위험은 눈앞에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지난주 핫했던 트럼프의 무역확장법 232조의 의미는 공급망 리스크를 줄이고 MAGA의 기치 아래, Make America Great Again의 기치 아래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도록 반도체도 미국 내에 value chain을 형성하겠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기한을 180일로 정해두었습니다. 이는 필연적으로 반도체 생산 능력 증설을 가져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일론 머스크도 자본을 투입해서 반도체 생산을 추구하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론적으로 시장 규모가 2배 커져도 생산 주체가 2배 늘어나면 협상력이 유지되지 못합니다. 게다가 비시장적 경쟁자인 중국의 진입을 현재로서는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이 최종 시나리오가 실현되었을 때 가장 위험한 부분은 반도체 설비는 한번 지으면 멈추기 어렵고 감가상각은 고정적으로 소요되며 철수 비용이 막대하다라는 점입니다. 이 시나리오가 자주 무시되는 이유는 중국 국산화가 아직 부족해 보이고 당장의 실적은 좋으며 기술 격차가 커 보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역진귀납에 따르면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끝에 도달했을 때 무엇이 남는가? 이 관점을 시장이 받아들이고 있기 때문에 항상 반도체 증익 사이클의 multiple이 줄어들면서 손실을 본 주주들이 이건 시장이 억지를 부리는 것이라고 주장하는 국면이 이어져 왔습니다. <clears throat> 과거에도 여러 번 그래왔죠. 하지만 주주들의 주장과는 달리 이런 사이클은 반복되어 왔습니다. 그리고 This time it's different가 영어에서 가장 비싼 네 단어다 라는 말은 너무나 유명합니다. 그리고 이번 사이클은 다르다 라고 얘기하는 것도 똑같은 위험을 내포하고 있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비교해 봤을 때 프레이토스는 미래 모습이 어떠한가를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몇 주 동안 follow-up 했던 바와 같이 말도 안 되는 억지로 주가가 많이 내려왔습니다. 억지라기보다는 유동성이 좀 부족한 가운데 몇몇 사람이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팔기만 해도 주가가 하염없이 하락했고 그 하락이 더 큰 하락을 가져오는 국면이었던 것 같습니다. 하락을 처음 촉발한 원인은 non-recurring 매출 감소로 3분기 con call 때 4분기 매출 guidance를 다소 낮게 잡았다라는 점이었습니다. 그리고 CEO 사임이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그 실적 발표 이후에 3.3달러에서 3.4달러 정도로 왔다 갔다 했던 주가가 2달러까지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확신하는 것은 내재 가치는 전혀 변하지 않았습니다. 이번 KPI 발표로 시장이 프레이토스가 견조하게 성장을 이어가고 있다라는 데 대한 확신을 다시 갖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유동성이 적고 적자 기업이라는 점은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언제 다시 2달러 초반의 주가로 돌아가도 이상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관심을 갖는 것은 프레이토스가 보유한 잠재력을 바탕으로 한 내재가치이며 잠재력이 현실화되는 시점의 기업의 모습이며 그것이 역진 귀납을 통해 내려야 할 결론이라고 생각합니다. 프레이토스 25년 3분기 con call에서 엿볼 수 있는 몇 가지 단서들을 한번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con call을 다시 한번 자세히 복기해보면서 우리가 최종 모습을 그리는 데 있어가지고 단서로 찾을 수 있는 조건들을 확인해서 이 게임의 룰이 무엇인지 파악해보고 거기에 따라서 역진귀납을 통해서 우리가 취해야 될 그런 투자 태도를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레이토스 같은 경우에는 유럽, 미국에서 높은 침투율을 보이고 있고 아시아에서 기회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고객을 유치하는 것 이상으로 더 중요한 것은 더 많은 수요자와 공급자, 그리고 더 높은 빈도를 통한 성장입니다.
그래서 유럽이나 북미에서 침투율이 이미 높다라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보시면은 we are focused on expanding airline coverage in Asia and expect further global expansion as smaller carriers look to leverage our digital channel. These metrics tell a consistent story. More buyers and more sellers are using Freightos more frequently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시아에서나 아니면 small carrier들도 이제 디지털 채널에서 많이 사용을 해 나가고 있지만 더 중요한 거는 이제 더 많은 수요자들 그리고 더 많은 공급자들 그리고 Freightos를 더 높은 빈도로 사용한다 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성장 내러티브가 되고 있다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3분기 전체 시장 물류는 4% 증가했고 단가는 6% 감소했습니다. 이게 전체 시장에서 나타나는 그런 이제 그 시장의 성장률이라고 한다면은 Freightos가 처리한 전체 거래액은 27% 증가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성장이 가능했던 이유가 무엇이냐? 한번 입점하게 되면은 사용자들이 평균적으로 2년 동안 3에서 4배 정도 거래량을 늘려나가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looking to our cohort data, we see 3 to 4 times growth in transaction volumes for cohorts over their initial 2 years using our platform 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년 동안 플랫폼을 사용하면서 이제 transaction volume, 거래액이라고 할 수 있죠. 거래액을 3에서 4배 정도 이제 성장시켜 나가는 것을 관찰할 수 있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초기에는 상대적으로 낮은 수수료의 상품을 사용하다가 점진적으로 더 사용량을 늘려가면서 높은 수수료의 상품을 사용하게 되는, 이제 여기서는 ARPU라고 얘기하고 있진 않지만 이런 ARPU 증대 효과가 있다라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But much of that early volume is under relatively low fixed fees 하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초반에는 이렇게 이제 고정된 낮은 가격에 이제 물류 비용을 이제 물류 서비스를 사용하다가 점차적으로 이게 이게 늘어나면서 이제 ARPU 증대 효과를 노릴 수 있다라고 경영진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런 메커니즘을 통해 시장 상황이 좋지 않은 가운데서도 사용자들의 자연적인 사용량 증가와 사용상품 믹스의 고가화를 통해서 매출이 증가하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해운 분야는 물동량 기준 세계 물동량의 90%를 담당하며 단가 기준으로 보게 되면 한국 물류 단가가 좀 더 높기 때문에 한국 물류의 3배 정도 된다라고 합니다. 뭐 물동량 기준으로 하면 9배인데 이제 거래액 기준으로 하면은 3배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28년부터 본격적으로 매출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벌써 솔루션 매출은 일부 발생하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90%, 90% of goods are transported by ocean 이라고 얘기하고 있고 with ocean representing approximately 3 times the GBV of air cargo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90% 정도를 담당하고 있고 이제 시장 규모는 3배 정도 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 그 다음에 let's say only meaningfully contributing to revenue in 2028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28년부터 매출에 기여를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솔루션 매출에는 벌써 기여를 하고 있다라는 것을 여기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we discussed one ocean carrier integration success on our last call. Last call이라고 하는 건 이제 2025년 2월 2분기 con call을 얘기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and in Q3 we made progress with two more integrations. 그러니까 두 개의 통합을 이뤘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벌써 솔루션 매출은 발생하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비용에 있어서는 현재 수준 유지해서 26년 4분기 조정 EBITDA 기준으로 흑자를 달성한다라는 계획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growing revenue and margins while keeping OPEX cost constant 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OPEX를 현재 수준으로 유지하려고 한다라는 그 경영진 코멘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통해 보면은 프레이토스의 최종 모습은 어떻게 될 것인가? 최종 모습은 지금 현재로서는 이제 예상하기 좀 어려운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최소한 올해 말 BEP를 달성하고 난 뒤에 2029년까지 약 3년 동안의 성장 기간 동안 해운 분야에서 발생하는 매출이 성장세를 일정 수준 이상 유지해 줄 것이다 라는 확신은 확실하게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25년 3분기까지의 그 거래액 성장세는 23년부터 24년 동안의 항공사와 사용자 증가세를 반영한 것으로 볼 수 있고, 위 내용을 감안하게 되면은 2년 정도의 시차, 아까 2년 동안 매출이 3에서 4배 정도 증가했다라고 관찰 결과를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2년 정도의 시차가 존재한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 그 이후에는 사용하는 서비스 믹스의 변화로 인한 수수료의 증가가 나타나는데 걸리는 시차가 다시 존재합니다. 결국 사용자 증가로부터 매출 증가가 나타나는데 소요되는 시차가 존재하고, 그 다음에 현재까지 이어지는 항공물류 수요자와 공급자 파트너십 확대 추이를 감안하게 되면은 향후 3년 이상은 항공 부문의 성장세가 둔화될 것이다 라고 보는 것은 굉장히 가능성 낮은 그런 그 예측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경영진이 말한 솔루션 매출 성장이 수수료 매출 성장을 견인해서 수수료 매출 성장이 더 빠르게 나타난 국면이 도달하는 데는 아직까지도 많은 기간이 남았다라고 생각하고, 매출 추이를 보면은 아직은 대체로 솔루션 매출 성장률이 수수료 매출 성장률을 상회하고 있다라는 것을 여기 보시면은 확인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도 수요자가 공급자를 유인하고 공급자가 수요자를 유인하는 네트워크 효과를 바탕으로 항공 물류 부문 매출 성장세가 유지될 개연성이 더 둔화될 개연성보다는 높은 상황이다라고 생각됩니다. 따라서 아주 보수적으로 보더라도 현재 YOY 매출 성장률이 유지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이에 비해 26년 4분기까지 그리고 그 이후에도 비용을 효율적으로 집행하는 기조는 유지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생산 원가, 판관비, R&D 등 비용은 거의 증가하지 않고 있으며 상당 수준의 성장을 이루기 전까지는 이러한 회사 운영 기조가 유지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결과 26년 4분기까지 25년 3분기에 280만 불 수준의 조정 EBITDA 적자가 해소된다 라고 한다면은 연말 기준 순이익은 warrant 손실을 제외하게 되면은 1.5 백만 불 정도의 적자일 것으로 예상되며 분기 매출은 1,000만 불 정도에 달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후 3년 동안 27% 정도의 매출 성장이 유지된다라고 한다면은 29년 4분기 매출은 2천만 불 정도로 추정되며 그동안 비용 증가를 8% 정도 수준으로 제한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은 비용은 1,450만 불 정도 되고 분기 순이익은 550만 불 정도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연 순이익 2,200만 불 정도를 그래서 베이스 케이스로 예상할 수 있게 됩니다.
여기에 성장률 상회 요인은 항공물류 성장률이 네트워크 효과를 통해서 유지나 개선되면서 거기에 해운물류 성장이 더해지는 것이며, 하회 요인은 캐시카우인 항공물류 부문이 경쟁 심화, 성장률 한계 도달로 해운물류 성장이 가져다주는 성장 효과보다 더 큰 상쇄 요인이 되는 것입니다. 저는 베이스 케이스가 실현될 확률이 50% 정도 되고 상회 요인이 실현될 가능성도 25%, 하회 요인이 실현될 가능성을 25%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 연순이익 2,200만 불 정도는 실현 가능성이 75% 이상이 되는 확률 높은 미래로서 AI를 덧입힐 수 있는 플랫폼 기업, 물류 디지털화 선도 기업으로서의 프리미엄을 더했을 때 최소한 PER 20배 정도는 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며, 그랬을 때 시총은 4억 4천만 불으로 현재 시총 대비했을 때 217.8% 정도의 수익을 의미하며, 선반영을 감안하면은 29년 1월 해당 시총이 달성된다라고 감안했을 때 지금으로부터 3년 뒤니까 연수익률 기준으로 47% 정도의 수익을 예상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로 프레이토스에 대한 제 적정 내재가치 발표를 마쳐보고 한 1분 정도 쉬었다 올 테니까 여기에 대해서 질문이나 아니면 커멘트 주시면은 거기에 대해 답해보고, 그 다음에 25년 4분기 LTO 투자 아이디어 간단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분 정도 쉬었다 오겠습니다.